웬일이야.
아, 제발.
나 또 처음 보네, 처음 봐. 나 생전 진짜 몇십 년 여기 있다가 처음이다, 진짜. 아니, 나 어떻게 이게 다 들어가 배?
아, 감사합니다.
대단하다, 나.
감사합니다.
이따 사진 찍어놔야 돼.
아, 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만리입니다. 오늘 제가 도착한 이곳은 바로 백반집이에요. <laughs> 오늘 뭘 먹을까 하다가 찌개 종류 같은 그냥 집밥 같은 백반이 먹고 싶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진짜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여러분, 지금 비가 엄청 조금 조금씩 내리고 있어요. 진짜 슬슬 장마가 찾아오고 있나 봐요. 지나가면서 백반집 있는 거 보고 먹으러 와야 되겠다 해서 이렇게 바로 찾으러 왔답니다. 오늘 백반 아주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지금 배고파요. 들어보실까요? 짠! 여러분, 지금 저희 집 주변에 있는 백반집에 이렇게 왔습니다. 오늘 맛있게 한번 먹고 가도록 할게요, 여러분. 저 주문 하나 할게요. 그냥 백반 있잖아요.
응, 그냥 백반.
그거 4인분에다가요.
응?
4인분.
4인분?
네.
왜?
아, 제가 좀 많이 먹어서. <laughs> 아니, 4인분 먹을 수 있어요.
혼자서 어떻게 4인분을 먹어?
그거에다가 제육백반 하나 추가해주세요. <laughs> 아, 해주세요. 저 진짜 잘 먹어서.
아니, 너무 많아서 안 돼.
아, 아니야. 진짜 먹을 수 있어요.
아니, 제육은 하나에다가 백반 하나를 먹어.
아, 아니야. 진짜 제육.
아, 이거 네 그릇을 어떻게 먹어?
아유, 먹을 수 있어요. <laughs>
이거?
아, 네 그릇, 원래 저 7그릇 넘게 먹어요. 오늘 5그릇만 먹을게요.
제육 하나에다 그냥 백반 하나만 먹어.
아, 그러면 그냥 백반 3개에다가 제육 하나 이렇게 해주세요.
아니, 저렇게 큰 그릇에다 나오는데 그거 혼자 어떻게 다 먹냐?
그러면 제가 먹고 더 먹을 테니까 그냥 백반 2개에다가 제육 하나 이렇게 해주세요. 아, 제발.
웬일이야. 나 또 처음 보네, 처음 봐. 제육 하나에다가 일단 백반 하나만 먹어. 그거 다 못 먹어.
아, 그러면 그거 하나씩 먹고 부족하면 더 시켜도 되죠?
그래. 아, 그래.
그때는 진짜 주셔야 돼요?
아, 그렇게 내가 다 먹나 볼게.
진짜 다 주셔야 돼요? 아, 네, 주세요.
그래, 먹어? 나 생전 진짜 몇십 년 여기 있다가 처음이다, 진짜.
아, 더워. 아니, 제가 원래 좀 잘 먹는 사람이어서.
아이, 그 먹어도 그렇지. 어머, 웬일이야.
여러분, 사장님한테 혼났어요. <laughs>
일단 밥은 두 개야.
네.
<laughs>
더 먹을 수 있는데.
아, 먹고 더 먹어.
아, 네, 먹고 더 시키면 꼭 주셔야 돼요.
큰일 나. 그래. 그래.
<laughs> 일단 2개 시키고 계속 주문하는 걸로 할게요, 여러분.
고기로 내가 줄 테니까.
먹기 전에 먹투 준비 먼저 해두고. 일단 공깃밥 2개 이렇게 나왔어요. 그리고 제육백반에 나오는 상추.
여러분 이거 청양고추예요.
제육도 1인분에 이만큼인데.
<gasps> 엄청 많이 주신다.
그거 어떻게 많이 먹어?
세상에. <laughs> 제육 1인분인데 양이 이 정도로 주세요. 사장님, 이거 이 정도면 저 공깃밥 여기다 한 4개 먹겠는데요? <laughs> 밥 4개는 먹겠는데요?
몰라, 천천히 먹어.
네, 맛있게. 뭐예요?
집된장이야. 이거 백반이야.
<gasps> 진짜요?
그래, 뭐 이만큼씩 안 나와.
뭐야? 된장찌개가 한 솥에 이렇게 나왔어요. 일단 국물 한번 먼저 먹어볼게요. 집에서 직접 만든 된장으로 만드신 거라고 하는데 진짜 <laughs> 저희 어머니랑 만든 거랑 맛이 똑같아요.
반찬이 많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짠! 여러분, 제가 주문한 백반이랑 제육볶음 이렇게 주문을 했는데 엄청 푸짐하게 나왔어요. 진짜 와, 이렇게만 먹어도 공깃밥 진짜 한 4-5개는 먹을 수 있겠다. 오늘도 맛있게 잘 먹도록 할게요. 일단 상추를 하나 딱 사서.
약간 못생겨도 맛있으니까.
집에서 키운 게 제일 맛있죠. 연해가지고. 제육볶음 진짜 양 많이 주셨다. 대박. 마늘. 여러분 한 입만. 아, 제육볶음 진짜 맛있다. <laughs> 밥 한 입. 고기. 상추 두 겹에다가 밥 톡 올리고 고기, 마늘, 왕창, 쌈장. 와, 된장찌개 진짜 맛있다.
내가 뭐 내 공기를 밥을 먹나 보겠어.
<laughs> 밥도둑 중에 밥도둑, 김자반. 아, 역시 쌈 싸 먹는 거는 진짜 제가 너무너무 좋아해요, 여러분.
호박이랑 두부랑 비벼서 턱. 진정한 밥도둑들. 사장님이 직접 지지신 열무무. 진짜 맛있다. <laughs>
이런 소리가 나네. 딱딱딱딱딱 소리가 나네.
사장님 두 공기만 더 주세요.
진짜로 다 먹어?
네. <laughs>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 어머.
좀 이따 더 시킬게요. 여러분, 리필. 두부랑 김가루를 솔솔솔솔 뿌리고. 여러분, 제육 국물에다가도 한번 먹어볼게요. 반찬으로 나온 고기랑 같이. 감자도 들어가 있어요. 고기 대박. 여러분, 순두부찌개 하나 더 시킬까요? <laughs> 사장님, 순두부 백반 하나만.
순두부? 순두부 적게.
네. <laughs> 그거 하나만 해주세요.
그래, 어머.
그리고 공깃밥 2개 더 주세요.
진짜 그거 다 어떻게 어떡하려 그래.
아, 주세요. 맛있어서 그래요. <laughs> 진짜.
우리 밥도 일하는 아저씨들 다 먹는 거랑 양이 많단 말이야, 이거. 다른 집이 모르대.
아, 진짜요?
짠! 그거 아시죠, 여러분? 여기 가득 차가지고 잘 안 흔들려지는 거. 아, 감사합니다. 대박. 반찬도 새로 가져다 주셨어요. 밥이 꾹꾹꾹 눌러 담은 밥. <laughs> 와, 고기 진짜 많다. 여러분, 저는 한식이 너무 좋아요. 진짜 한식은 끝도 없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아, 이 남은 국물에다가 좀 이따 비벼 먹어야지. 짠! 대박. <laughs>
어머, 세상에 너무 많이 먹는다. 배 아프다, 배 아파.
감사합니다.
세상에나, 세상에나.
밥 한 공기만 더 주세요.
어? 진짜로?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순두부찌개도 이렇게 나왔어요. <gasps> 와, 대박. 와, 순두부 양도 엄청 많다. 행복해요, 그래서. 와, 대박. 와, 말아 먹어야지. 와, 반찬이 맛있으니까 공깃밥이 저절로 추가가 돼요. <laughs> 안에 팽이버섯도 들어가 있어요. 순두부찌개가 뜨거우니까 좀 식혀둘게요. 여러분, 무말랭이 무침 올려서. 김치, 김치.
짠! 상추는 요렇게. 계란. 와, 순두부 진짜. 사장님, 진짜 마지막으로 공깃밥 하나만.
어, 진짜.
<laughs>
아니, 어떻게 이게 다 들어가 배?
감사합니다.
대단하다, 나.
감사합니다.
이따 사진 찍어놔야 돼.
아, 네.
오메, 또 누가 좀 문을 잠갔대. 잠깐 기다리세요. 여는 건 하도 돼가지고.
마지막 8그릇 이것만 먹고 이제 진짜 갈게요, 여러분. 그리고 마지막은 제육 그 소스에다가 마저 말아서 먹을게요, 여러분. 짜잔.
국세청 그 홈택스 홈페이지로 가야 되네. 네, 그 자료를 볼 수 있어요. 언제부터 계세요?
짠! 이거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8공기를 먹었어요.
짠! 여러분, 이렇게 오늘 저희 집 주변에 있는 백반집에서 백반 세트, 제육볶음, 순두부찌개 이렇게 해서 공깃밥 8개를 <laughs> 먹었어요. 진짜 너무너무 맛있어서 공깃밥을 절로 주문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많이 먹을 줄 잘 몰랐어요. <laughs> 오늘 너무너무 잘 먹었고 이제 날씨가 진짜 더워진다고 해요, 여러분. 그리고 장마도 이제 곧 올 텐데 건강 조심하시고, 그리고 장마철 비 때문에 습한 거 조심하시고 <laughs> 항상 기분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만리가 될 테니까 지켜봐주세요. 안녕. 다음에 뵐게요. 다가 <laughs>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사장님. 진짜. 아, 그럼요. 소화 잘 돼요. <laughs> 네, 잘 먹었습니다.